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계신가요? 지금 이 시간에는요, 제가 오전에 영상 나갔던 아이들 제가 포장하는 방법, 어떻게 저는 포장을 하는가, 다른 데는 어떻게 하고 저는 어떻게 포장을 하는가, 그거에 대해서 지난번에 한번 제가 선인장식 주문했다가 그 박스 뜯어서 언박싱 한다고 한번 보고 진짜 한숨이 땅이 꺼지도록 한숨을 쉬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<laughs> 그거에다가 영상을 올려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고 그보다 더 못하는 데도 있고 꼼꼼하게 해주시는 데도 있다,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언젠가 한번 저는 어떻게 포장을 해서 나가는가 한번 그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요거는 4개를 주문을 하셔서 요거는 롱기시마 군생, 적신군생인데 요렇게 제가 요 부분을 두루마리 휴지로다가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캐시미어 솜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육이에 따라서 포장 방법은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, 저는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 요 롱기시마는 좀 더우면 얘가 물러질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요 아이의 흙 상태는 많이 말라 있어서 제가 요런 아이들은 어떻게 <laughs> 포장을 하는가 저만의 방법으로다가 요렇게 해가지고요. 요거는 어디서 많이 보셨죠? 요거는 뭐냐면 <laughs> 저희가 테이크아웃 할 때 쓰는 컵. 잠깐만요. 테이프 커팅을 해야 돼서 미리 테이프 커팅을 좀 해놓을 거를. 그렇게 해서 저는 요런 거 같은 경우 요렇게 포장을 한답니다. 그래서 요 오이로다가 애들이 숨을 좀 쉴 수 있게끔 요런 방법을 선택을 해가지고 요렇게, 저만의 방법이에요. 다른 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요 아이들은 조금 요리 숨을 좀 쉴 수 있게끔 요렇게 포장을 저는 한답니다. 그래서 롱기시마는 요렇게 포장을 하나 마무리를 지었고요. 포장도 간단하고 <laughs> 흙이 또 쏟아지는 게 좀 저는 못마땅해서 요렇게 하면 여기 얼굴도 안 다치고 요런 방법이 요거 있고요. 다 요렇게는 할 수 없고 얼굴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포장을 하는데, 요 아이는 블랙사바스 요 아이도 흙이 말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얼굴 다치지 않게, 저희들이 다육이 주문하고 엄청 설레고 내 다육이가 어떤 영상에서 봤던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이 올까 아니면 더 좋은 애들이 올까 못한 아이들이 올까 설레면서 기다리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렇게 제가 요렇게 포장을 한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솜으로다가 요 아이를 채워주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하는 거 <laughs> 저는 포장하려면 준비물이 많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 앞 아이들 입장이 다치지 않게 또 여기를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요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름이나 겨울이나 포장하는 방법은 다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문하시고 설레서 기다리시는 동안에 다육이가 다치지 않게 이렇게 포장을 해서 요 위에는 솜으로다가 한번 감싼답니다. 그래서 요런 방법으로 저는 포장을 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제가 선인장, 아레나체 선인장을 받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<laughs> 한숨을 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했었던 그 영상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셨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좀 제 작업대가 다른 때와는 다르게 너무 지저분하지요? 이렇게 혼자서 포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잠깐요. 그래서 제가 하는 포장 방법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거는 아니고 아이들 얼굴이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 블랙사바스 이렇게 지금은 물이 많이 고프기 때문에 무른다고 볼 수는 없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하는 포장 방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포장을 하는데, 그래서 블랙사바스 이름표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요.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로다가 그렇게 포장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골드 젤리 하엽은 제가 못 띄었고요. 물 상태도 괜찮고 뿌리가 밑으로다가 나와 있어서 요거 설명은 드렸었고, 요 아이 주문해 주신 분 계셔서 제가 또 이렇게 솜으로다가 옆에 아이들 다치지 않고 가는 게 저는 굉장히 좀 <laughs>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하고요. 요 아이 좀 흙이 떨어지네요. 흙이 떨어지는 부분은 또 제가 <laughs> 또 하는 방법이 <laughs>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화분채 갈 경우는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하고요. 그렇지 않고 또 뽑아서 갈 경우는 또 다르게 포장을 합니다. 그래서 뿌리가 다치지 않게 그렇게 포장을 해주고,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다육이가 말라 있어서 요 뽁뽁이로다가 이렇게 감싸줘도 잎장이 무르거나 다치지 않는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여름에도 솜잎으로 덮어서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또 신문으로 감싸서 <laughs> 제 자리가 작업대가 좁다 보니까 <laughs> 어떤 분이 제가 이렇게 갖고 보냈더니 어떤 분이 어쩌면 신문도 각을 맞춰서 접죠. <laughs> 그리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보낸 포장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.
이렇게. 이래서 이 신문지 풀고, 신문지는 재활용으로다가 내놓을 수 있으니까 뭐 상관은 없으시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낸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신문지 접어서 이렇게, 손이 너무 못생겨서 추한데 <laughs> 장갑을 끼고 포장을 할 수가 없어서 <laughs> 이렇게, 그 다음에 골드 젤리 이름표 이렇게 붙여주고요. 이런 방법으로 나머지 두 개를 더 포장을 할 거고요. 박스 마무리는 어떻게 하는지, 지금 이제 상하 스페셜하고 요 아이는 제가 서비스로 드리는 독일 샴페인입니다. 그래서 요거 두 개 마무리 포장하고 잠시 기다려 주세요. 제가 포장 두 개 마무리 지었고요. 박스 준비해서 왔어요. 요거 요렇게 넣고요. 제가 어떻게 포장을 하냐면 <laughs> 일단은 요즘은 분채로 가기 때문에 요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 넣고요. 요 위에를 혼자서 박스 포장하다 보니까 <laughs> 손이 부족해서 잠시 카메라 내려놓고 박스 마무리 지었어요. 식물이기 때문에 던지지 말아 달라고 조이 스티커 하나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제 상호 모두다좋아육이라는 상호 스티커가 같이 붙여져서 나간답니다. 이렇게 해서 한쪽에는 받으시는 주소 송장이 있고요. 이렇게 제가 포장하는 방법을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어떻게 오나 설레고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아무 준비 없이 포장하다 갑자기 카메라 켰거든요. 손이 하나고 누가 대신 찍어줬으면은 더 잘할 텐데 <laughs> 혼자 하는 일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이해하시고 제가 저한테서 다육이를 주문하면 어떻게 올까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화분으로 갈 때는 이런 방법을 하고, 화분에서 뽑아 가지고 갈 때는 또 다른 방법을 제가 하고 있는데요. 그거는 나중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화성에 계신 분한테 갈 택배예요. 화성으로다가, 네, 우체국 택배로다가 해서 잘 보내드립니다. 남은 주말도 행복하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